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11월 22일부터 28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이야기 있잖아요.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황금향 1.5kg 한 상자에 11,800원, 서귀포 감귤 3kg 한 상자에 11,800원, 햇부사 1.8kg 한 봉에 12,800원, 아삭해 맛있는 단감 2kg 한 봉에 6,980원, 미국산 메로골드 자몽 5,980원, 컷 파인애플 900g 한 팩에 7,980원, 냉동 두리안 7,980원, 깐 마늘 3,980원, 제주 당근 4,980원, 구수한 청국장찌개 6,480원, 북창동 곱창 순두부 8,400원, 깻잎 1,580원, 모둠버섯 2,480원, 표고버섯 4,480원, 한입 밤고구마 1kg 한 봉에 3,480원, 미니 모둠쌈 1,730원, 아사기 상추 2,080원, 미역줄기 기획 3,180원, 데일리 믹스 2,620원, 고구마 스틱 3,480원, 호주산 부채살, 살치살, 갈비살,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100g당 1,000원씩 할인. 참숯 시즈닝 삼겹살 스테이크 12,980원, 닭다리 8,980원, 국산 새우젓 1kg 한 통에 11,800원, 손질 이면수 7,480원, 국산 홍가리비 1kg 한 팩에 7,980원, 숙성 홍어회 8,980원, 쫄깃한 데친 문어 8,980원, 고추장 진미채 7,980원, 의성 마늘 계란 15구짜리고요. 3,980원, 햇살 가득 동물복지 인증유정란 5,480원, 반숙란 2,980원, 지리산 햇밤 2개에 7,980원, 단감 1.2kg 2봉에 6,980원. 자, 이번엔 2개 구매하시면 4,000원 할인되는 상품 참숯 직화곱창, 백곱창 2개 구매하시면 13,960원에서 4,000원 할인된 금액 2개에 9,960원. 교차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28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성경 재래김 8,980원, 빼빼 롱다리 9,980원, 버터구이 참진미 6,980원, 팔도 왕뚜껑 5,660원, 진국 설렁탕면 2,580원, 오리온 비초비 2,280원, 오리온 찍먹 나초 치폴레 마요 2,580원, 해태 버터링 딥 초코 3,380원, 후렌치파이 딸기 2,980원, 프레드 초코케이크 4,980원, 파운드케이크 플레인 얼그레이 아몬드 각각 4,980원, 도브 밀크 뷰티바 5,480원, 스텐 프라이팬, 궁중팬 각각 19,800원, 디퓨저 샤인 미스트 애플베리 썬데이 모닝 각각 5,980원, 파워 그립 스프레이 체인 5,780원, 성에 제거기 4,280원, 성에 제거제 5,780원, 모루 인형 키링 5,980원, 크라운 신짱 고구마 마탕맛 2,180원, 스모어 키트 3,980원, 오뚜기 진라면 매운맛 순한맛 각각 2,980원. 자, 이번엔 1+1 행사하는 상품 혼합 12곡 2kg짜리 2개에 9,980원, 국산 현미 누룽지 2개에 9,980원. 자, 이번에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절단 낙지 8,980원, 국산 간장 꽃게장, 양념 꽃게장 각각 7,980원, 호두 1kg 한 봉에 8,980원, 제철에 잡은 국물용 멸치 7,980원, 가스오부시 3,580원, 볶음 땅콩 7,980원, 명태포 6,980원, 피시 스낵 피자 치즈맛 2,490원, 머드민 10kg 한 포에 26,800원, 추억의 부드러운 강냉이 3,480원, 맥널티 스테비아 꿀 유자차, 침향 쌍화차 각각 8,900원, 보름달 부세 5,980원, 휴럼 석류 콜라겐 젤리 스틱 14,900원, 덴마크 짜지 않은 치즈 고단백 철분 4,990원, 풀무원 다논 액티비아 병 플레인 사과 각각 3,240원, 아워홈 텍사스 바베큐 폭립 8,900원, 롯데 의성마늘 살코기햄 3,240원, 아워홈 남산 왕돈가스 5,490원, 온더고 숯불향 우삼겹 불고기 덮밥, 통모짜 로제 떡볶이 파스타 각각 4,880원, CJ 비비고 슈크림 붕어빵, 초코 붕어빵 각각 4,990원, 맥콜 1,100원, 델몬트 콜드 오렌지 2,890원, 노브랜드 유기농 사과주스, 오렌지 주스 각각 1,980원, 노브랜드 톡소다 그레이프 오렌지 각각 440원, 노브랜드 베리 믹스 주스 3,180원, 노브랜드 스파클링 에이드 노란맛 700원, 비단식당 제로슈가 알룰로스 5,980원, 노브랜드 노블 삼겹 화장지 16,800원, 헬로키티 더 화이트 미용티슈 3,820원, 프릴 베이킹소다 퓨어 레몬 3,880원, 퍼실 라벤더 파워젤 각각 12,800원, 더 따뜻한 단열 시트, 창틈막이 패드, 하우홈 유리창 틈새막이, 문틈막이, 메모리폼 특대 문풍지, 사계절 투명 문풍지 각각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30% 할인. 소프트 넥 워머 3,980원, 퍼 머플러 6,380원, 패딩 머플러 7,980원, 노브랜드 회전되는 온풍기 36,800원, 타워형 카본 히터 29,800원, 따뜻한 3단 히터 26,800원. 자, 이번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1+1 행사하는 상품 군 옥수수 아몬드 2개에 7,480원, 해물생 수제비, 강원도식 장칼국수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7,480원, 치즈 제로 피치 우롱티, 자몽 블랙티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2개에 1,600원, 얼려먹는 목테일 모히또 2개에 5,480원, 연두 비법 육수랑 멸치 디포리 2개에 8,990원. 자, 이번엔 동시구매하시면 20% 할인되는 상품 스테인리스 와이어 받침, 반원, 사각, 스테인리스 밀폐용기 5리터짜리랑 동시구매하시면 20% 할인. 스테인리스 밀폐용기 5리터짜리고요. 와이어 받침이랑 동시구매하시면 20% 할인. 노브랜드 락 글라스, 하이볼 글라스, 크리스탈형 아이스 볼메이커랑 동시구매하시면 20% 할인. 크리스탈 아이스 볼메이커, 락 글라스랑 하이볼 글라스랑 동시구매하시면 20% 할인.
자, 고객님, 이렇게 11월 마지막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하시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